키키라는 발랄하고 귀여운 예명을 가진 미국 여성이 있었습니다. 외할아버지가 미국 독립선언문에 참여한 위인일 정도로 고귀한 혈통을 가지고 태어난 공주님이었죠. 그의 예명은 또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은주사기를 든 여인입니다. 간호사는 아니고요. 자신뿐만 아니라 쾌락주의에 젖은 상류층 친구들에게 은주사기로 마약 중독에 빠뜨렸기 때문입니다. 영국 조지 왕자의 혼외자를 낳았지만 역사가 덮어버린 사교계의 여왕 키키 프레스턴의 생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키키 프리스턴은 1989년 미국 뉴욕주 햄스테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본명은 앨리스 그윈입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에드워드 어스킨 그윈이라는 귀족이며 어머니 헬렌은 미국 독립선언문에 서명한
판사 사무엘 체이스의 딸이었습니다.
앨리스의 집은 아무도 일하지 않아도 풍족하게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부자였죠. 그런데 아무리 마르지 않는 샘물이라도 아버지의 도박 앞에서는 무너집니다. 가족들은 파산했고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앨리스 그윈의 어머니는 아이들을 데리고 프랑스 파리로 정착합니다. 앨리스는 파리에서 성장하죠. 그리고 어머니 집안의 도움으로 앨리스는 영국으로 건너가 좋은 교육을 받으며 아버지의 도박 파산은 감춰진 채 사교계 코스를 걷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엘리트 교육이라도 앨리스의 자유분방함은 막지는 못했습니다. 앨리스의 첫 직장은 캬바레였습니다. 그곳에서 1919년 플라스틱 공장을 운영하는 사업가 호레이스 비글로 앨런을 만납니다. 사랑에 빠진 이들은 곧 결혼하고 사랑스러운 딸도 낳습니다. 가족은 파리의 호화로운 저택에서 평화롭고 행복하게 살지만 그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모험심이 너무 강한 앨리스에게 평화로움은 곧 따분함이었습니다. 그는 1924년 일방적으로 남편에게 헤어짐을 요구하고 집을 나갑니다. 사실 그녀는 믿는 구석이 있어서 가정을 버린 것입니다. 그녀가 심취해 있던 모임이 하나 있었거든요. 그것은 바로 해피밸리, 행복한 계곡이라는 모임입니다. 케냐에 거주하는 영국인들이 조직한 범상치 않은 공동체입니다. 주로 영국 귀족층이지만 여러 스캔들이나 범죄에 얽혀서 국외로 추방된 이들로 구성되어 있죠. 이들은 쾌락주의 생활 방식으로 악명이 높았고 아프리카 케냐에 거처를 마련해서 과도한 음주라든가 혹은 마약이라든가 난교, 스와핑 등 사회 규범에 어긋나는 일들을 자유롭게 하면서 사는 이들입니다. 부자 남편과 이혼으로 위자료를 두둑하게 챙긴 앨리스는 이혼한 지 1년 만에 은행가 제롬 프레스턴과 결혼해 이름을 바꿉니다. 바로 키키 프레스턴으로 말이죠. 그녀는 새 남편과 함께 케냐로 날아가서 해피밸리에 합류합니다. 아프리카의 이국적인 풍광은 프레스턴 부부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이들은 자신들의 성향에 딱 맞는 바로 이곳에 정착해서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정합니다. 마침 부자 친구가 케냐의 나이바샤 호수 근처에 땅도 줍니다. 부부는 그림 같은 곳에 네덜란드 스타일의 집을 짓고 자유로운 새 삶을 시작합니다. 이들이 지은 집은 프레스턴 맨션이라고 불리면서 해피밸리 구성원들의 아지트가 됩니다.
다른 유럽 귀족들도 그 소문을 듣고 종종 찾아오는 일탈의 장소가 되죠. 그곳은 새로운 자극을 원하는 귀족들로 늘 붐볐고 키키 프레스턴은 그렇게 어둠의 사교계의 여왕으로 떠오릅니다. 사람들은 키키의 마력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는데 바로 그녀의 과감함 때문이었습니다. 기존 마약 중독자들은 폐쇄적이고 마약 투약을 감추기에 급급했지만 키키는 처음 보는 손님 앞에서도 은주사기를 들고 보란듯이 자신에게 약을 투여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도 자유로웠습니다. 그녀는 마치 장갑을 바꿔 끼듯 연인을 바꿨고 남편도 이를 묵인했죠. 천생연분이었습니다. 키키의 연인들 중에는 이탈리아 배우 루돌프 발렌티노도 있었고 켄트 공작 조지 왕자도 있었습니다. 영국 왕실의 구성원에게 마약을 소개한 것은 역사상 그녀가 처음이었습니다. 거칠 것이 없는 여성이었죠. 조지 왕자까지 휘감은 키키에 대한 소문은 영국 왕실까지 흘러들어갑니다. 게다가 그녀가 조지 왕자 사이에서 혼외자 아들까지 낳았다는 소문이 영국 전역에 퍼집니다. 왕실 전기작가 크리스토퍼 윌슨은 왕자가 소년을 낳았다고 공개적으로 언급하기도 합니다. 결국 키키와 조지 왕자는 스캔들을 감추기 위해서 아들을 다른 귀족 가문으로 양자를 보냅니다. 그 혼외자가 알려진 바로는 미국 출판사 대표 마이클 템플 캠필드입니다. 영국 왕실의 철저한 비밀 유지로 캠필드는 자신의 어머니가 사교계의 악명 높은 키키였다는 사실을 다 커서야 알게 됐다고 합니다. 결국 키키와 왕자는 왕실의 반대로 헤어지게 됩니다. 에드워드 왕자가 그들을 영원히 만나지 못하도록 떼어놓았다고 합니다. 키키는 1929년 조지 왕자를 찾아서 영국 왕실을 방문했지만 문전박대를 당하고 케냐로 돌아와야 했을 정도였습니다. 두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나눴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왕족에게 당시 결혼에 대한 선택의 자유는 거의 없었던 시절이죠. 이제 세월이 흘러 키키도 나이를 먹고 40대 초반이 됩니다. 방탕하게 젊은 시절을 보낸 해피밸리 구성원들도 하나둘 의문의 사고나 질병으로 키키의 곁을 떠나게 됩니다. 소울메이트였던 남편 제롬 프레스턴부터 진정한 사랑일 수도 있었던 조지 왕자까지 말이죠. 키키도 수년간 마약에 찌든 생활을 한 탓에 불안정한 중년기를 보냅니다. 늘 이상 행동을 보였고 의사소통도 소수의 사람으로 좁혀졌습니다. 비극적인 종말은 1946년 뉴욕 스탠호프 호텔에서 발생합니다. 바로 키키가 머물던 호텔에서 뛰어내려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죠. 그를 마지막으로 본 릴리안 터너라는 사람은 키키가 그날따라 특히 혼란스러워 보였고 아침 내내 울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키키에게 우유 한 잔을 가져다 주었지만 그녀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거죠. 잠옷을 입은 채로 쓰러져 있는 여성 시신은 호텔 안뜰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유서 한 장도 남기지 않고 5층 창문을 통해 스스로 활활 타오른 자신의 불꽃을 꺼뜨립니다. 키키는 역사적인 인물은 아닙니다. 그저 영국 왕자의 혼외자를 낳은 야사 속 인물에 불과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작가와 극작가들에게 그녀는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폴 디 필리포의 단편소설 세상 끝에 행복한 계곡, 클린트 제프리스의 연극 아프리카 밤 등 기타 여러 작품에서 캐릭터로 남게 됩니다.